수술 전 모습이고요. 디자인한 모습이고 수술하고 십이 주 된 모습입니다. 흉이 많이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청담 아이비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조성덕입니다. 어, 흉의 방향이 나쁠 때 이제 방향을 틀어주는 W자 성형 수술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사실은 그거를 그냥 무작정 하는 건 그렇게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특히 피부 상태가 나쁘다든지 위치가 안 좋다든지 피부 색깔이 진하고 울퉁불퉁하고 이러신 분들은 W자를 해놨을 때 흉이 별로 개선되지 않고 어, 어떤 경우에 더 나빠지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너무 W자를 잘게 쪼개놔 가지고 톱니바퀴 모양처럼 나중에 흉이 남아서 그거 자체가 더 보기 싫어서 다시 수술 받으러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흉들에 대해서 어, 오늘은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아, 이분은 뺨에 입서부터 귀 쪽까지 길게 흉이 있는데, 아, 중간에만 W자 성형을 해가지고 이게 톱니 모양으로 돼가지고 수술 전보다 보기 싫다고 어, 오셨던 환자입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어, 미세 융기 수술로 다른 병원에서 했던 W자 형태를 없애는 수술을 하였습니다. 수술 전 모습이고요, 디자인한 모습이고 수술하고 십이 주 된 모습입니다. 흉이 많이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환자는 피부 상태가 안 좋아서 W자 형태가 뭉개졌던 환자입니다. 그러면 흉이 더 커지겠죠. 이런 경우에는 W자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수술 전 모습이고, 어, 확대된 모습이고요. 수술 삼 주 후 모습입니다. 선으로 깨끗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입꼬리 바로 옆에 있어서 W자를 하게 되면 지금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울퉁불퉁해집니다. 그래서 절대 피하는 게 좋은 부위입니다. 그래서 W자를 어, 주의해서 해야 되는 그런 부위입니다. 입꼬리 부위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울퉁불퉁 튀어나와서 오신 분입니다. 결국은 이런 것은 미세융기를 하실 때 W자 형태 때문에 어, 수술하게 되면 선이 많이 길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위에 어, 흉이 있을 때 W자를 생각을 할 때는 좀 더 고민을 해보시고 W자 성형을 선택을 하시는 게 필요하리라 생각합니다. 여태까지 청담 아이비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조성덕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